행사하는 거 하나요?
탈춤 공연요?
네.
예, 해요. 그 두 시에.
두 시에요? 어, 두 시까지.
다시 와야 되네. 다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두릅이 제철이라 맛있다.
그러니까.
민속촌 같다, 야, 민속촌.
음.
하회마을, 이 마을을 한 바퀴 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풍산유씨의 집성촌입니다. 고려 말에 풍산유씨가 돌아가 지금도 살고 있어요. 세트장이 아니고 주민들이 살고 계시고 이동 현상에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이 살고 계세요.
음.
아, 여기.
뭐, 뭐 있어? 좀 신경, 생각 좀 해가지고.
생각 좀 할게요. 가운 뭘로 하지?
가면.
네 멋대로 살아라.
어?
네 멋대로 살아라.
<laughs> 아까는 엄마 아빠가 보고 있다고 쓰고 갔는데 니 멋대로 살아. 그건 더 자유분방하다.
음. 에, 네 멋대로 살, 살다 가라.
먹는 게 남는 거다.
<laughs> 먹는 게 낫는 거다. 그것도 좋고.
어?
에.
음.
자기 하고 싶은 얘기 백 장 쓰고 붙여놔, 집에.
그래, 자기 하고 싶은 생각 쓰고.
어우, 모과나무가 되게 크다. 이 정도면 되게, 되게 큰 모과나무야. 산신당.
<gasps> 나무가 왜 이렇게 커? 와.
자기 뭔가 느낌이 안 와? 여기 오니까? 그분이 오시려고 하지 않아? 응? 얘들아 가.
어, 덮치하면 넣을래, 하준이가?
얘들아 가.
왜? 놓자. 저건 좀.
아우, 멋지시네, 할아버지. 와, 제비가 있는 동네가 있네. 집안에서 그냥 계속 날아다니네.
이게 무슨 나무야?
우선 나가서 캠핑카에 있다가 오자고. 아, 두 시까지 이 안에서 뭐 앉아있을 데도 없고. 그치?
어.
두 시간 동안 그냥 티비나 보자고. 얘가 말뚝이네, 말뚝이. 응.
자기는 어떤 탈이 좋아? 여기서.
나는 말뚝이 아까 저 뒤에 말뚝이.
아, 나는 각시가 좋아.
좋다고?
어, 저 빨간색 연지가 쏙 마음에 들어.
자기는 뭐가 있다니까? 내면에?
뭐, 어, 뭐가 있어?
<laughs> 내면에 다른 누가 있다니까?
어. 왜? 어, 귀여워.
나랑 닮은 탈이 있어.
어. <laughs>
응? 땡초맨 탈 아니야 이거?
어, 자기 턱이 너무 인상적이다.
응? 처용탈이라는데.
아니, 자기 턱이랑 너무 똑같네. 자기 옛날에.
응. 어, 안 뜯어봐 저거.
안쪽에? 이거는 크림. 와우.
맛있겠다.
어디 앉아?
아무데나 안.
이래 사람들도 많이 왔으니까 내 나온 김에 춤이나 한바탕 실컷 추고 노다감시다. 저놈 소가 여기 나와있네요.
여기 여기 우리.
워워워워워. <laughs> 아따 저놈의 소 불알 한번 크다 해가지고 저 불알을 뚝 띠가 먹으면 양기 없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시집간 지 사흘 만에 이런 일이 또 있는가. 열다섯 살 먹은 나이 화두할 줄 알았다면 시집갈려면 누이던가.
희한한 사람이야.
너무합니다.
어, 사람 너무 닮았어. 아, 웃기다.
이매야! 이매야, 마야! 아유, 왜 그너 이놈아야. 이매야! 좀 전화기 좀 그래! 니는 왜 맨날 비틀비틀 보면서 댕기노? 까불지 마라 이놈아. 니는 니는 마야 맨날 까불라 까불.
이것으로 공연을 마치겠습니다.
어떻게 했지? 그 사람, 그, 그분이? 이렇게 했잖아. 그 아줌, 그 할머니가.
저 올라가서 해야지, 올라가서. <laughs>
닮았는데? 팔십 넘으시는데.